자, 여러분들 망겜 요트맵입니다. 이거를 왜 다시 캐주에 넣은지는 모르겠지만
요트 개꿀잼.
마치 이거는, 그러니까 마치 이거는 어 배그로 따지면은 에란겔 맵이 나오길 바랬는데 에란겔 맵이 안 나오고 이상한 사막 맵이 나오는 그런 느낌?
끝났네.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님 오른쪽 카베. 어, 스, spawn kill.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썸되니까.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끄다 가자.
The defuser is now secured.
위치 발각 와우와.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제가 봄.
Nice.
잘 가시고.
<clears throat>
야, 눈이 마주쳤어. <laughs>
오씨. 뒤질래?
무섭지. 무섭지. 발키리 있어? 계속 위치 발각되는. 어, clear. 오른쪽 방도 clear. 삼 층 clear. 아, 사 층이구나 여기. 누구세요?
오 대오.
누구라고요? 뭐야, 스모그 있네? 아, 오레온이구나. 잠시만요. 딱 기다리세요.
쓰리, 투, 원.
빨핑 빨핑 빨핑. 뭐 던진다.
<clears throat>
아! 아니, 왜 이렇게 세 이거?
자살 개귀엽다.
욕심 있었는데?
Must recover the defuser.
자살 개귀엽다.
여러분, 예능을 위해서 또 제가 다 희생한 거예요.
아, 예능이죠?
알겠죠? 계속 위치 발각되죠?
아니?
네?
이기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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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행사 있으니까 이길 수 있.
방패 둘 남았네. 그거 먹어. 아무도 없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일 층 같은데? 이 층 아니면 일 층.
깜짝이야, 씨. 나와, 나와, 나와.
그 어디에요? 저 위치.
몰라.
여기에서 아래에서 내려왔, 올라왔네.
이, 이쪽이네.
얘네 뭐해? 한 명 오른쪽 보고 한 명 왼쪽.
여기 있다.
어쌔신이 push해 그냥.
뒤로 가, 뒤로. 아, 그, 그쪽 가면 안 돼, 그쪽 가면 안 돼.
중에서
세 명이야. 일로 와요. 그 퓨즈 설치해서 없- 없어요?
fifteen seconds.
못 비비게.
ten seconds remaining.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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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설치, 설치.
덕후시가 오늘도 덕후시가 뒤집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오른쪽, 오른쪽 방에 있어.
Located.
잡았는데, 아, 어? 어?
이겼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laughs>
응?
successful.
부상이었네.
왜, 왜 이겼어? 누가 설치된 거지?
딱 하는 순간 님이 헤드 맞춤.
그러니까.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아유.
갈 수 있나? 갈 수 있어.
서쪽, 서쪽, 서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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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나 레인보우 하나도 안 썼네? 이게 싹
나도. 여기에는 딱히 쓸데 없잖아. 굳이 거기를 막는다고.
안전한 느낌이 들잖아.
아, 연사모드 안 바꿔놨어.
어?
아니, 바보세요, 진짜? 어디야, 어디?
왜 한 발만 나가지 했는데.
아니, 어디냐? 어? 뭐야, 밖에서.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West 방향. 들어온다.
카메라는 눈뽕을 안 먹나?
들어온다. 저쪽.
아니, 이인 거의 뭐.
잉 퐁퐁퐁퐁 이렇게 안 되고 그냥 팡 하고 끝나.
빵. 아, 바뀌었어?
몰라, 이거 카메라만 그렇게.
어우, 씨.
아니네.
아,
기적의 aim. <laughs>
아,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뭐 엄청난 기적의 힘이다.
아, 조피아 글로 오네. 아,
잉 다 썼네.
왼쪽. 아, 머리 사는구나. Nice.
어, 잘한다, 우리 팀.
iPC iPC 거기 메디팟이에요.
예? 삼 인판.
삼 인.
동생이 먹던 거 먹.
계단, 계단. 뭐, peeking하는 거.
여기 아무도 없는데 왜 브리핑을? 할 거면은 U 누른 다음에
멋있어.
One friendly remaining.
그거 갖다 해줘.
제발, 제발.
One op four remaining.
짜스! 아.
아,
Mission failed.
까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약간 이럴 때 close 한번 해줘야 돼.
응? 어? 뭐야, 방금 지티 머리 쐈는데 죽었어.
Ten seconds.
제발 보지 마라, 제발 보지 마라, 제발 보지 마라.
Five seconds.
아이고. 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우씨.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왜요?
그, 그 문에 있어.
왜 폭탄을
아, lag 봐라.
나 같은 개복치한테 왜 폭탄을
카메라 깨, 카메라, 카메라.
어이구, 카메라.
방배 들어와면 반연속 빨라?
아, 뭐야, 얘, 씨. 아, 서트롤.
왜 뚫어줄 사람.
어?
어, 뭐야. 좀 하네. 이럴 때 약간 드론을 활용한 전술을 짜야 돼요. 알겠죠?
여기 있어요.
빨핑. 도망갔고.
아, 왜 이거 이상문이야?
빨핑. 여기 뚫어져 있고.
뭐지? 나 쟤 엄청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안, 죽, 안 죽었네.
내 거야, 이 새끼야.
인성이.
이란.
잠만. 빨핑. 아, 쐈는데. 왼쪽 방, 로- 밤. 왼쪽, 왼쪽, 왼쪽 방.
오른쪽 방에도 있어.
짰어.
뭐야? 리방.
아, 명품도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지금 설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없어요.
아, 나 근데 아, 아깝다. 아, 실패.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laughs> 야, 진짜 빠르다, 총.
맞아.
여기, 여기 마, 막아줄
Five seconds.
망을 잡아서 디바.
사람, 막아줄 사람, 막아줄 사람, 막아줄 사람, 막아줄 사람.
없어요.
Bomb located by Op four.
남쪽, 남쪽, 저기다.
이따가 씨.
됐어. 강 나왔어.
남쪽 South, South Korea.
아, 미친 연계.
어?
연계 미쳤다.
뭐 생선에 부신 거예요, 여기?
뭘?
이거 생선에 부신 거예요?
어, 네.
짧게. 이거는요?
내가 부심.
그건 내가, 아, 아, 아니에요, 예. 밑에 일 층.
싫어. 아니, 왜 나가? 바보야, 니? 감전드론 하나 부셨고.
아래 하나 있다고요? 있네요.
좀 작나?
디퓨저 다운.
나이스. 여기.
여기 개, 얘 개명당인데, 여기. 명당 찾았다.
바로, 바로 밑에, 바로, 바로 밑에, 바로 밑에.
<clears throat> 이제 이제 괜찮아요?
조금 나아요.
네, 괜찮.
세 명, 여기 세 명.
제? 무시합시다.
아, 안에 글라즈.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딱 자기 자리만 지키면 모든 게 돼요.
아, 퐁퐁퐁퐁퐁퐁.
힐 필요한 사람. 맞아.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잡았다.
<clears throat> 조피아 엄청 긁었어요.
있어봐요.
개딸피.
늙었다고?
<laughs> 나 그렇게 됐어.
나 누가 한 명 모르겠지만 일단 잡았고 엄청 긁었고
Nice.
One Op four remaining.
또 다운.
아, 나도 한 명 잡고 싶어.
아니네요.
여기 개꿀 명당이라고 다음 판에 알려줄게.
아, 명단까지 아니고. 뭐야?
개명당인데요 여기. 여기
밖에? 뭐야? 아, 전에? 에이.
Op four eliminated.
짜스!
Mission successful.
손 잃었죠?
있던 거 아니었어?
어떻게 했어? 아, aim 봐라. 아, 머리를 못 맞추네.
명품이.
아, 오 kill 미만 잡.
아, 참.
아, 오 kill 미만 잡.
아, 삼 kill 뭐냐? 냄새. 아.
아, 사 kill 뭐냐, 냄.
아, 삼 kill 뭐냐? 야, 오 kill 뭐냐? 아, 이 death야.
아, 사 등 뭐냐, 냄.
아, 이 death. 아, 나 일 death인데. 아, 여기서 유일하게 내가 일 death야. 그래요.
집은 그냥 존버했으니까요.
존물 아니지. 그래요.
뭐 그거 하거든. 일본어 시험 보거든. 뭐나?
어.
근데 그 일본어 시험에서 틀리면은 그 한 명이라도 틀리면 반 전체가 다음 시간에 또 재수 본단 말이야.
You have located a bomb.
개 미친놈.
뭐야, 이거. 아, hitbox 싫어? 아, hitbox, 씨, 진짜. 와, 저거 어떻게 안 맞아?